이 영상의 모든 내용은 내 개인적인 감상이고 의견이고 생각이고 추측입니다. 유스는 예전 성상훈 씨와 김정민 씨가 같이 하는 방송에서 성상훈 씨가 소개를 해줘서 알게 됐습니다. 그때 유스 채널 들어가서 영상을 봤는데 도저히 어떤 흥미와 관심을 유발시키는 부분이 없었고 지루했습니다. 당연히 그때 구독자 수도 얼마 없었고 조회수도 많지 않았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이 성상훈 씨가 소개를 해준 것이 아니었다면 지금만큼의 인지도는 갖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성상훈 씨의 소개로 김정민 씨가 유스에 대한 존재를 알게 됐고, 김정민 씨가 유스와 인연이 생기게 됐고, 성상훈과 김정민이 헤어지고 나서 김정민 중심으로 우벤져스가 하는 팀이 생기고 나서 김정민, 안정권, 유스가 같이 방송을 하게 됩니다. 유스는 김정민 쪽과 인연이 있었던 건데 안정권이 끼어서 같이 방송을 하게 된 거죠. 안정권이 유스라는 존재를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이날 안정권 씨가 유스 이유진 씨를 처음 직접 보고 상당한 호감과 흑심을 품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물론 내 개인적인 생각이고 추측일 뿐입니다. 내가 왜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는지는 영상을 직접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세 명 같이 방송하는 영상이 나옵니다. 이건 내 개인적인 시각이지만 그 영상에서 안정권 씨가 이유진 씨한테 얼마나 들이대는지 영상을 직접 보시면 제 생각에 공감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잘해주는 남자들을 무슨 빨러라고 속되게 이르는 말이 있던데요. 안정권 씨가 방송에서 무슨 빨러를 그렇게 싫어한다고 자주 얘기를 했으면서 내가 봤을 때 그 말은 안정권 씨를 위한 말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 영상에서 안정권과 김정민의 행동을 잘 비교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송원인가 하는 분과 방칼리라고 하는 분과 방송을 한 것과 유스와 했던 방송, 태도의 차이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 안정권 방송에 유스 이유진 씨가 출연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 김정민 씨와 이유진 씨의 관계. 내가 봤을 때 김정민 씨는 이유진 씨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유진 씨가 만드는 영상도 별로고 사고방식도 별로라고 생각해서 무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정민 씨는 이유진 씨가 재능이 없다고 판단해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특히 김정민 씨 유튜브 채널이 사라졌을 때 이유진 씨가 표현을 억압하는 세상이라는 방송을 했었는데요. 그 방송에서 김정민 씨가 상당히 싫어할 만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유진 씨가 하는 말, 저는 짱깨들보다 더 무서운 세력이 있다고 보는 사람으로서 짱깨들은 그 와중에 이용당하는 하나의 세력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 어떠십니까? 김정민 씨가 상당히 싫어할 만한 말이죠. 그래서 김정민 씨가 그날인가 안정권이 하는 방송에 출연해서 안정권한테 걔 있잖아, 미국에서 넘어오네 유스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존중하지 않고 무시하는 듯한 투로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유진 씨도 아마 그 방송을 봤을 테고 상당히 기분이 나빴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둘의 사이는 이때 틀어졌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유진 씨는 상당히 마음이 상해 있는 상태에서 자꾸 들이대고 도와주는 안정권한테 기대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안정권이 직원들 시켜서 유스 채널에 슈퍼챗도 쏴주고, 지금 안정권 채널 가면 동맹 채널로 유스 채널이 링크가 돼 있어서 홍보를 시켜주고, 그 다음 어조비. 여러분은 안정권이 왜 어조비란 말을 그렇게나 비중있게 자주 사용한다고 생각하세요? 나는 안정권이 어조비란 말을 그렇게 비중있게 자주 사용하는 이유가 이유진 씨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이유진 씨가 어깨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좁은 사람들을 상당히 비하하면서 어깨가 넓은 이유진 씨의 가치를 높여주는 겁니다. 예전에도 어조비에 대한 언급을 했었을 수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비중있게 자주 언급을 하는 것은 이유진 씨를 만난 다음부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실 안정권 씨도 비율을 따졌을 때 어조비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얼마나 넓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조비를 비중있게 자주 언급하는 것을 보면 이유진 씨 때문일 거라는 추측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이걸 들킬까봐 누렁이를 이용해서 먼저 선수를 쳐놨다고 생각합니다. 누렁이라는 사람을 보면 야위고 호리호리하지만 비율적으로 어깨가 그렇게 좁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조비의 기원이 누렁이라면서 덮어 씌워버리고 다른 의혹이 나오지 않도록 미리 차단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 집회, 연설. 아마 저랑 생각이 같으신 분이 많으실 것 같은데 솔직히 안정권 씨 입김이 아니면 어떻게 이유진 씨가 그렇게 고정적이다시피 집회 연설을 할 수가 있습니까? 물론 내 생각과 추측이지만 제 생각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집회를 준비하고 설치하고 뭐 이런 일들은 거의 안 도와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고생해서 설치하고 준비해놓은 집회에서 도와주진 않고 자기 유튜브 방송이나 찍고 연설하는 기회만 똑 따먹고 가는데 이유진 씨가 그렇게 할 만큼의 연설 실력이 됩니까? 그리고 안정권 씨가 이유진 씨한테 연설하는 법도 가르쳐준다고 하죠. 일단 보이는 것의 일부가 이 정도입니다. 이 외에도 다른 여러가지 도움을 상당히 많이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양아치 같은 남자들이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이런 방식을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여자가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 힘들어하고 있는 부분을 파고듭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 같이 공감을 해주고 든든하게 의지가 돼주면서 호감을 삽니다. 그 다음 최대한 빠르게 말을 놓습니다. 서로 존댓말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아예 친해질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른 남자들과 별 차이 없이 대한다는 듯이 터프한 말투로 대하게 됩니다. 자신은 상대가 여자라고 해서 움츠려드는 찌질한 남자가 아니다 라고 인식시켜서 본인의 가치를 끌어올리려는 겁니다. 그 다음 금전적인 부분이나 물질적인 부분 채워주기. 이 부분은 추가적인 설명이 없어도 충분히 아실 겁니다. 그 다음 평소 까불까불 재밌게 잘 노는 척 하다가 한 번씩 엄청 진지하고 깊은 생각을 하는 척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여자의 관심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조언을 해주거나 가르쳐주려고 합니다. 여기서 양아치 같은 남자들의 특징은 절대 자세하게 세밀하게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냥 우와, 감탄을 불러일으킬 만한 짧은 내용들만 시원스럽게 툭툭 던져줍니다. 애초에 여자가 진정으로 실력이 늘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르쳐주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매우 중요합니다. 자기가 아니면 여자가 아무것도 아니게끔 만들려고 합니다. 특히 이 부분은 정말 소름이 끼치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양아치 같은 남자들이 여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이런 방식을 상당히 많이 활용을 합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이런 방식을 알고 있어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방식은 타고난 스타일이나 캐릭터가 있어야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방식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재능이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양아치 같은 남자들이 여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방식을 이제까지 안정권 씨가 이유진 씨에게 했던 행동들에 대입을 해보면 그대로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해보려는 흑심을 따로 품고 있지 않은 한 어떻게 이런 행동들이 가능하죠? 안정권이 이 정도까지 푸시해주고 밀어주는데 지금 이 정도까지밖에 못한다면 이유진 씨는 실력이 부족한 거 아닌가요? 실력이 부족한 사람한테 집중적으로 푸시해주고 지원해주는 게 반공의 성과입니까?
그리고 내가 저 이유진이 저 유스 저 친구를 뭐 좀 가르쳤죠. 데리고 댕김서 내 편이 된 아이들이 내 편이 된 아이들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유진이 가서 좀 먹어라.
진정 반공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면 저런 말을 하고 저런 사고방식으로 생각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친한 사람끼리, 좋아하는 사람끼리, 인맥 있는 사람끼리 후원 나눠먹는 게 반공활동입니까? 반공의 성과입니까? 지금 시기 이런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유진 씨가 안정권을 생각하는 마음은 제가 추측하기로는 이용하려고 하는 마음이 더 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나 잘해주고 도움을 주는데 굳이 싫어하는 마음을 갖게 될 이유도 없습니다. 이유진 씨가 안정권에 대해서 특별한 감정을 갖고 있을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안 난다고 이런 행보, 이런 결과를 보여줬는데 왜 의심하면 안 됩니까? 그리고 후원금을 네가 먹어라 내가 먹어라 나눠먹느니 어쩌니 하고 있으니 이런 사람들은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의심받아 마땅합니다. 그리고 안정권 씨 직원들이나 우벤져스 팀이 안정권 씨와 이유진 씨의 관계를 보고 방송에서 얘기를 하거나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진 않아도 뒤에서 상당히 많이 쑥덕쑥덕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그렇게 쑥덕쑥덕 얘기를 한다면 참 흥미로운 내용이 많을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궁금합니다. 뭐 일박 이일이나 이박 삼일이나 밖에서 숙식을 해결하면서 집회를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면 저녁 늦은 시간에 단둘이 만나서 맥주라도 한 캔 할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비열한 기회주의적인 성향을 갖고 있는 여자들은 남자친구가 있어도 다른 남자들 잘 이용해 먹더라고요. 뭐 유스 이유진 씨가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저랑 생각이 비슷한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유진 씨 정말 개념 없고 오만하게 방송하죠. 분명히 본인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전혀 고칠 생각 따위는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기분 안 좋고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면 자기 추종자들이든 일반 시청자들이든 갈구거나 쌍욕 퍼부으면서 스트레스 풀어버리고, 그럼 그 추종자들이 후원해주면서 달래주고 그렇게 후원 받아먹고 아주 기본 예의도 논리도 상관하지 않고 쌍욕도 해가면서 조롱도 해가면서 지 성질 나오는 대로 다 퍼부어버리죠. 이런 건 씩씩하고 용감한 것하고는 틀립니다. 술주정뱅이가 술 먹고 행패 부리는 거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폭군 같은 겁니다. 아무도 자기를 제어해줄 사람도 없고 그냥 미친 듯이 칼을 휘두르는 겁니다. 방송을 하다 보면 누구나 이런 식으로 방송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방송이 망가지지 않도록 스스로 자제하고 컨트롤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런 모습들을 쌈딱이니 여전사니 띄워줘 버리면 그냥 서로서로 같이 병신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인간 같지 않은 것들하고 싸울 때는 쌍욕을 퍼부을 수도 있고 조롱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 기준도 없이 그냥 미친 듯이 날뛰기만 할 뿐이라면 미친 인간, 정신병자, 술주정뱅이, 폭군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폭군, 술주정뱅이 같은 행동을 본인도 분명히 인지하고 있을 텐데 왜 고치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안정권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개판을 쳐서 구독자나 후원자가 떨어져 나가도 안정권이 다시 수혈을 해줍니다. 이렇게 든든한 안정권이 있는데 뭐가 두렵겠습니까? 이유진 씨는 강민구 씨든 누구든 말을 들을 필요도 없고 잘할 필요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잘한다고 해도 그 사람들이 안정권만큼 해주진 않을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들끼리 짝짝꿍해서 후원금이나 뜯어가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비판의 목소리를 내주었으면 좋겠습니다.